너의 몸을 강제로 아무것도 만질 네가 그때보다 아직 의식 속에서 천 여긴 어떤 것 같 너와 대화하는 데는 들어봐라.
모두가
참 이상해. 넌 원래 일찌감치 너 스스로를 잘 알고 있었다. 그런데 이젠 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거냐? 난 네가 세상을 집어삼킬 허무라는 것. 넌 일생을 선과 악, 하지만 모든 것 그래서 그녀에게 연민을, 넌 그녀를 부러워하는 것뿐이다. 설마 그녀가 너와 똑같다고 생각하는 거냐? 그녀가 너보다 몇천 배는 운이 좋지. 하지만
안 돼. 멈춰!
이 모래시계에는 내가 관측해낸 그녀의 여러 가지 가능성이 담겨 있다. 네 질문에 대한 답을 줬으니. 꿈속에서 이 모래시계를 본 적이 있어. 그때 넌 인형 하나를 안에 가두었지. 그 인형이 바로 저 소녀인가? 그래. 이 안에 든 모래 하나하나가 그녀를 가둬두고 싶었던 거겠지. 그녀에게 정말로 모래알처럼 많은 가능성이 있다면 모래시계에 넣을 이유가 있나? <laughs> 보면 알게 될 거다. 그제야 그녀는 생각했다. 이것이 자신의 운명일 거라고. 아무리 노력해도 원하는 미래는 얻을 수 없다고. <laughs> 방금 봤던 그 그녀는 이런 요해. 삼 년 남았군. 여전히 어느 쪽을 따라야 할지 모르겠어. 널 지켜야 할까? 아니면 죽여야 할까? 난 널 손쉽게 죽일 수 있어. 하지만 그 신은 무너뜨릴 수 없지. 영의 세계에도 방주가 있다면 좋을 텐데. 방주를 띄우려면 뭐가 필요할 것 같나?
보지 마. 신에게 벗어나려는 표정이 보기 좋지 않아. 보면 깜짝 놀랄 거다. 시간이 많지 않아. 방주 이야기 기억해. 우리가 영혼으로 거대한 배를 만들어내고 영의 세계의 모든 에너지에 불을 붙일 수 있다면 새로운 세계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그리고 신이 그녀의 힘에 건 제약을 깨뜨리고 그녀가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을 열 수 있을지도 몰라. 그녀는 여행자야. 그녀가 원래 모습 그대로 어디도 속박되지 않고 자유로웠으면 좋겠어. 함께 기적을 만들자. 평범한 우리의 힘으로 저 높은 곳에서 우리를 내려다보는 신을 속여보는 거다.
너희는 한낱 미물에 지나지 않아.
우리다!
안 돼.
빌어먹을.
다들 불바다 속에서 고통스러워하고 있어. 하지만 이게 마지막이야. 이 불을 신세계의 시작으로 여기자. 네 개 시대의 망자들은 모두 탑에 모여 있어. 지금 흡수되고 있는 이들의 영혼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가이아 탑을 영혼들의 방주로 만들 수만 있다면. 동생에게 들었어. 네가 조물주의 힘을 가지고 있다고. 네가 모두의 영혼을 이끌고 새로운 세상을 창조할 수 있을 거라 믿어.
밤의 성령이여. 너희는 탑의 정령을
네 보호 따위는 필요 없어. 나로 인해 죽어간 아스들이여, 이제 내가 너희를 위해 길을 닦아주겠다. 가짜 신의 놀이개가 될 바에야 이 세상을 위한 장작이 되는 게 나아!
어리석긴. 널 가이아 탑으로 보내주마. 이해할 수 없군.
당신의 힘을 받아들인 그 순간부터 오늘 이 순간을 위해 결심했습니다.
그래요. 설령 그녀가 다시 돌아봐 주지 않는다 해도, 그녀가 기억하지 못한다 해도.
이 세상의 윤회가 곧 깨지려는 모양이군. 내가 신이 아니라는 건 처음부터 알고 있었다. 하지만 영의 세계를 내려다보는 존재도 신은 아니지.
우리는 탑으로 가자.
수천 년을 돌고 돌아 마침내 이 세상이 아스들의 손에 들어오게 됐군. 다음 세상에는 신의 속박이 없기를.
모든 망자들이 새 생명을 맞이하게 될 거야. 나는 꿈꿔본 적 없는 행운이 가득한 세상에서 소생한 후에 펼쳐질 이야기를 기대하지.
당신은 내게 이 세계를 구하라는 소원을 강요한 게 아닙니다. 이 세계는 내게 너무나도 많은 기적을 안겨다 줬어요. 네 번째 시대에서 그랬듯 우리는 다시 만나게 되겠지.
네 번째 시대에서 그랬듯 우리는 다시 만나게
아쉽게도 이 증표는 아직 못 썼네. 지금 써도 될까?
사실대로 말할게. 그날 밤의 성령이 내게 여전히 영주의 자격이 있다고 했을 땐 너무도 괴로웠어. 영주로서 책임을 다하지 못했으니 이름뿐인 껍데기 신분이라고 생각했지. 하지만 지금은 내가 운이 아주 좋다고 생각해. 적어도 마지막 순간에 이 신분으로 탑의 정령이 되어 방주가 될 수 있잖아. 동생에게 마지막 임무가 있다는 걸 알아. 그 애는 신과 함께 소멸해서 영의 세계를 위해 복수해주겠지. 네가 창조해낼 신세계를 기대할게.
그 신이 그러더군. 나의 허무가 모든 걸 집어삼킬 수 있다고. 그자가 일을 진행하기 전에 난 자결할 거다. 그리고 허무를 이용해 그자와 그자에게 오염된 이 만신창이의 세계를 함께 삼켜버릴 거야. 물러서. 그래. 폭군은 죽을 때도 위엄있고 당당해야지.
어서 가. 곧 허무가 찾아올 거야. 허무는 온 세상을 집어삼키고 아무것도 남기지 않겠지. 입 맞춰도 될까? 그대 문명에서는 종말도 일종의 낭만이잖아. 안녕.